와, 이번 화는 좀 재밌었네요. 이십 기가 오랜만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화에서도 정숙은 무례함과 밑도 끝도 없는 쿨한 척, 한없이 가벼운 모습, 혀는 갈수록 짧아지고 귀여운 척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광수는 굉장히 현명하면서도 돌발 상황에 잘 대처하는 모습에 또다시 호감으로 등극하는 회차였던 것 같습니다. 광수는 진짜 비호감에서 호감으로 갔다가 다시 그놈의 양자역학으로 비호감으로 갔다가 이번 화에서는 또다시 호감으로 돌아선 것 같네요. 거기다가 영수, 술 취한 영수는 굉장히 별로였죠. 본인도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순자한테는 뭐 거의 아랫사람한테 훈계하듯이 이래라 저래라 훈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닌 영수가 이래라 저래라 훈수를 두고 있으니까 참 웃기긴 했습니다. 본인이나 잘할 것이지 사람들과 일 대일 대화하면 학벌이나 물어보고 학벌 칭찬이나 할 줄 알지 하는 것도 없고 대화도 잘 못하고 그러면서 순자한테는 본인도 잘하지 못하는 훈수를 두고 영식한테는 너를 뭐 또 신경 안 쓴다면서 막대하고 뭔가 쎄하다고 할까요? 과격하다고 해야 할까요? 술 마시니까 두 얼굴의 모습을 보여주는 영수가 무섭기까지 하더라고요. 아, 영식은 학벌이 서연고가 아니라서 엄청나게 무시하는 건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서연고 아니면 영수가 사람 취급 안 할 것 같다고 했었는데 영수의 그런 이중적인 모습이 살짝 보였던 것 같네요. 영식이 엄청 순하고 착한 스타일이다 보니 영수도 그렇고 정숙도 그렇고 굉장히 하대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착하고 친절한 사람을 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람의 실제 인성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영수와 정숙의 실제 인성을 본 것 같았습니다. 무의식적으로 학벌이 조금 부족한 영식을 무시하는 영수의 모습이 보였고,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편하게 대해주는 영식에게 정숙은 옵저버라고 하면서 영식을 얼마나 봤다고 본인의 아랫사람 취급하면서 일을 시키는 게 굉장히 무례했죠. 하여튼 이번 화는 여러 가지로 가득 찬 회차였는데, 그래도 역시나 이번 화 첫 리뷰는 이십 기를 이끌어오고 있는 가장 큰 기둥 정숙에 대한 리뷰를 시작해야겠죠. 이번 화 초반부터 광수가 정숙에게 귓속말로 영호를 데리고 나가라고 밀어줍니다. 영식도 옆에서 빨리 가라면서 도와주는데, 이십 기를 보면 모든 출연자들이 정숙을 밀어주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살짝 사람들이 정숙을 밀어주는 이유가 정숙이 만약에 영호와 잘 되지 않거나 이상하게 흘러갔을 때 괜히 분탕질 치고 돌발 상황이 발생할까봐 영호랑 그냥 이어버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냥 약간 폭탄을 멀리 처리해버리려고 하는 느낌이랄까요? 정숙은 본인의 기분만 중요하지 주변의 사람들의 기분이나 주변 사람들이 정숙 본인으로 인해 어떻게 분위기가 안 좋아질지를 전혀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행동만 하면 모조리 다 무례한 행동이고 본인 위주의 행동밖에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어찌 보면 시야가 좁다고 해야 할까요? 배려할 줄을 모르는 거죠. 그러면서 본인은 배려를 받길 바라고 참 이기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다시 돌아와서 정숙은 영호를 데리고 이동을 해서 술을 마시는데, 둘이 술을 마시는 장소가 카페 같은 조금 튀어있는 공간이어서 그런지 또 춥다며 숙소로 들어가자고 영호에게 말합니다. 아, 진짜 정숙은 어디 좁고 막혀있는 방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너무 노골적으로 영호를 유혹하는 모습이 참 너무 가벼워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둘이 끼리끼리 잘 만난 게 이전화에서 정숙이 영호에게 팔짱을 껴서 이번에도 정숙이 손을 먼저 잡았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영호가 먼저 손을 내밀어서 손을 잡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정숙이 적극적으로 해서 영호가 받아주는 것도 있긴 하지만 영호 또한 정숙에게 적극적으로 했던 거죠. 그러니까 정숙 입장에서도 영호라면 본인의 이런 가벼운 플러팅이 먹힐 거라고 확신을 해서 더더욱 노골적이고 원초적으로 영호를 유혹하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영호와 정숙은 둘밖에 없는 방에 들어가게 되고 정숙의 노골적인 플러팅이 시작되는데 굳이 혼자 먹을 수 있는 머핀을 계속 먹여달라고 하고 먹여주는 영호의 손을 잡아먹을 듯이 입안에 넣어버리죠. 숙취해소제도 영호가 먹여줘서 정숙이 먹습니다. 일단 영호의 손가락이 정숙의 입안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야한 상상을 할 수밖에 없게 되고, 거기다가 영호의 손이 입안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정숙의 입술을 계속 건드릴 수밖에 없게 되니까 서로 은근슬쩍 스킨십을 하게 되는 거고, 그렇다면 성적인 상상력이 커질 수밖에 없게 되고 정서, 성격, 가치관 뭐 이런 것들이 아닌 정말 말 그대로 성적인 어필만이 남는 데이트가 되는 거죠. 이러니까 정숙이 남자친구를 이백 일 이상 잘 사귀지 못하는 것이고 전 남친들이 비혼을 선언하는 건데 이걸 아직까지도 모른다니 참 안타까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영호가 정숙에게 음식을 먹여주고 손가락이 입술에 닿고 입안에 들어가고 하는 동안 둘의 대화는 굉장히 줄어듭니다. 대화가 줄어든 이유는 다들 아시죠? 이거 카메라 없었으면 백 퍼센트 사고 났어요. 안 날 수가 없어. 술도 먹었겠다. 그렇지 않나요? 데프콘 엠씨가 둘이 자제력이 좋다고 말하는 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하여튼 둘의 농밀한 일 차 데이트가 끝나고 이 차 데이트를 하기 위해서 공용거실에서 안주를 챙기는 도중에 영호는 인터뷰 때문에 자리를 잠시 비우게 되고 정숙은 공용거실에 남게 됩니다. 갑자기 제작진에게 영호를 뺏긴 정숙은 벙쪄서 가만히 서 있다가 공용거실 무리에 합석하게 되죠. 그리고는 영호와 술을 먹고 있는데 제작진분들이 인터뷰하자고 영호를 뺏어갔다 라고 영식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영식이 영호 누구 건데? 라고 질문하자 정숙은 앞에 있는 순자 들으라고 내 거 라고 말합니다. 진짜 정숙이 대단하긴 해요. 이미 영호는 정숙 본인과 손도 잡았고 뭐 거의 스킨십도 말도 안 될 정도로 한 사이인데 뭐 굳이 저렇게까지 순자를 찍어 누르면서까지 영호를 차지하려고 하는지, 굳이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는가 싶더라고요. 왜 이렇게까지 순자를 신경 쓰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해야 할까요? 진짜로 영호라는 사람이 좋아서 영호에게 직진하고 영호의 마음을 갖기 위해 노력한다기보다는 순자와의 경쟁에서 이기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영호에게 쏟아붓는 느낌이 또 한 번 들었습니다.
거기다가 영수와 대화를 하려고 옷을 갈아입은 순자에게 어디 가냐고 굳이 캐묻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니 순자가 어딜 가든 말든 도대체 뭔 상관이야. 이게 다른 출연자들이 순자에게 이렇게 질문한다면 별 문제가 없을 텐데 정숙은 순자를 엄청나게 견제하고 혹시나 영호를 채갈까봐 지금 순자를 의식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니까 순자가 영호와 대화를 하든 영수와 대화를 하든 그건 순자 마음인 건데 정숙이 꼬치꼬치 캐물으면서 순자의 행동을 제한시키려고 하는 게 굉장히 별로였죠. 거기다가 순자가 영수랑 얘기하러 간다니까 바로 옷 칭찬해주고 속이 너무 보여요. <laughs> 순자 입장에서는 진짜 속으로 열불이 났을 것 같았습니다. 하여튼 그래놓고선 순자 들으라고 우리 영호 오빠, 영호님은 왜 안 오고 이라고 얘기하죠. 아니 정숙이 더 연상이면서 왜 이러는 거야 징그럽게. 그리고 왜 정숙은 갈수록 이렇게 귀여운 척을 하는 걸까요? 혀는 짧아지고 진짜 듣기가 너무 힘들긴 하더라고요. 뭐 술 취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너무 듣기 거북했습니다. 거기다가 순자가 영수와 대화를 하러 나가는데 정숙은 순자가 영호를 낚아챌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지 영식을 옵저버라 칭하며 영호를 감시하도록 합니다. 아 참 무례해요. 아무리 영식이 착해 보이고 어리다고는 하지만 이런 식으로 막 부려먹을 그런 사람은 아닌데 참 보기 그랬습니다. 하여튼 거기다가 정숙은 내가 봤을 때 영호님 또 누구한테 잡혀있을 것 같아 라면서 순자가 영호를 채갔을 거라는 식으로 말하죠. 그래서 광수가 뭐 라이벌 있어요? 라고 묻는데 정숙은 라이벌 없지 여기에 라면서 허세를 부립니다. 아니 가장 순자를 신경 쓰고 의식하면서 라이벌이 없다는 건 또 뭐야? 본인이 그렇게 잘났다는 거야? 아니면 순자가 못났다는 거야? 이 말을 듣고 광수가 발언을 신중히 하세요 누님 이라면서 정숙을 자제시키는데 그래도 정숙은 계속 왜 안 오는 거야? 중간에 누가 훔쳐간 것 같아 라면서 여전히 순자를 의식하고 의심합니다. 근데 팩트는 순자는 영수와 대화를 하고 있었고 영호는 한 시간 반 동안 인터뷰를 하느라 늦는 거였죠. 그리고 만약에 순자가 영호를 낚아채갔다고 치더라도 정숙이 막 뭐라고 할 처지야 막말로? 아니 이 전화에서 순자가 영호에게 선물을 주자마자 정숙이 영호를 보란듯이 낚아채갔잖아요. 그건 되고 순자가 이번에 영호를 낚아채면 안 되는 거야? 왜 난 되고 넌 안 돼를 여기서 시전하는 거지? 뭐 하여튼 정숙의 걱정 때문인지 영수와 순자의 대화가 끝나고 영호와 순자가 우연히 만나게 되고 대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순자와 영호가 대화를 하고 있는 것을 영자가 정숙에게 알려버리죠. 이때 광수가 뭔가 일어날 것이라는 걸 바로 눈치채고는 영호에게 이 사실을 알리려고 혹은 정숙을 막으려고 남자 숙소로 바로 출동하고 정숙 또한 기분이 졸라 더럽다며 영호를 찾으러 나서죠. 제가 감기에 걸렸는데 분량이 너무 길어져서 목이 너무 아파서 다음 영상에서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